배송은 제 나이 또래 아니면 40대 보통 젊은 분들은 1,000만 원, 2천만 원, 3천만 원이 솔직히 큰 돈이에요. 큰 돈.
네.
근데 40대쯤 되고 50대 정도 되면 어느 정도 모은 돈도 있고, 그 다음에 장사도 한번 해볼까? 뭐 은퇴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뭐 치킨집 할까? 아니면 어디 투자해볼까 하잖아요.
네.
절대 다른 데 해서 돈 다 날리지 마시고 제일 안전한 쿠팡에 물건 납품하는 게 저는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. 제가 진짜 돈을 많이 잡는다 해도 5천만 원만 투자하세요. 그러면 닭집의 월급 300만 원은 금방 법니다. 3억, 2억 투자해서 인테리어하고 매일 닭 튀기면서 300만 원? 그거 어떻게 하십니까? 이제 나이 들어서. 우리나라나 전 세계나 지금 가고 있는 방향으로 가야지 돈이 되고, 그 다음에 아직도 가능성은 있거든요. 어느 물건이든 팔 수 있잖아요. 쿠팡은 수천 가지, 수만 가지, 수천만 가지가 있는데 나는 그거를 다 팔 수 있는 거거든요. 그냥 쿠팡해서 몇 개월 지나면 2, 300은 벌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.
이거는 날리는 돈은 없네요. 일단.